이번 시간에는 음수와 음수의 가산을 보수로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수와 음수를 가산한다. 좀 생소한 내용이긴 한데요. 보수를 완전히 학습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입니다. 부호 포함 사 비트 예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풀어볼 예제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 두 수를 가산하는 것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는 사 비트로 했을 때 부호 비트를 포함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고요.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보다 하나 더 적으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두 수를 더하는 거죠. 그런데 둘 다 음수니까 일의 보수를 처리를 하겠습니다. 일의 보수 처리하면은 일, 일, 영, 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일의 보수 처리하면은 일, 부호는 그대로 내려오죠. 일, 영은 일 되고 일은 영 되고 일은 영 됩니다. 이 두 수를 세로식으로 해보면 일, 일, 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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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자, 이 두 개를 더해 보겠습니다. 일, 영, 그리고 두 개가 더해졌으니까 영이 되고 일이 올라갔죠. 자, 일, 캐리가 일이 발생했죠. 이 캐리 일을 제일 끝에 더합니다. 제일 최하위 비트에 더하면 일, 영, 일, 영이죠. 자, 일, 영, 일, 영 나왔을 때 이를 어떻게 멈추냐 아니면 더 보수를 하냐, 이 기준은 바로 이 부호 비트에 있습니다. 이 부호 비트가 일인 경우에, 일인 경우에 다시 일의 보수를 취해줘야 합니다. 일의 보수, 일은 그대로 내려오고 영은 일, 일은 영, 영은 일 해서 이 부분이 바로 마이너스 오라고 가중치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의 보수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의 보수. 자, 이의 보수는 지금 만들어진 일의 보수를 가지고 와서 일, 일, 영, 일 플러스 일, 일, 영, 영, 이게 일의 보수였죠? 여기다가 일씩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씩 더하면은 이의 보수가 됩니다. 영, 일 올라가고요. 일, 일, 일. 자, 이 부분은 일, 일, 영, 일이 되겠습니다. 이 두 수를 세로식으로 써볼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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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일, 영, 일. 이 두 개를 더하면 자, 일, 일, 영, 일 올라가고요.
일 하고 일이 캐리가 발생하죠. 이 캐리는 어떻게 해요? 이의 보수에선 삭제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멈출까요? 라고 생각했는데 이 부분이요. 이 부분 부호 비트가 일이면 부호 비트가 일이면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보수를 취하는 기준이 됩니다. 자, 보수를 취해 볼게요. 그러면 일은 그대로 내려오고 영은 일, 일은 영, 일은 영이 되죠. 이 상태에서 플러스 일을 해줍니다. 그러면 일, 일, 영, 일이 되죠. 이것은 가중치 값으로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이게 정답이죠. 자, 그러니까 음수와 음수의 가산에서는 캐리가 발생하더라도, 캐리가 발생하더라도 다시 한번 보수를 취합니다. 그 이유는 중간 결과의 부호 비트가 음수 일이 나온 경우에 다시 한번 보수를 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에 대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사, 이, 영 해서 마이너스 육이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일의 보수로 각각 실행시키면 부호는 그대로 오고 영은 일로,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자, 부호는 그대로 오고 일은 영으로, 일은 영으로, 영은 일로 이렇게 오겠습니다. 자, 이 두 개를 세로식으로 써볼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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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영, 영, 일. 자, 더 해볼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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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영이고 캐리가 일 발생하죠. 이 캐리 일을 어떻게 해요? 플러스 일, 최하위 비트에 더해주면은 영, 일 올라가죠? 영, 일 올라가죠? 영, 일 올라가죠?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부호 비트가 일 나왔으니까, 부호 비트가 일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보수를 취해주죠. 부호는 그대로 오고, 그리고 영은 일로, 영은 일로, 영은 일로. 그러면 이 부분은 가중치 값을 해석해 봤을 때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마이너스 칠이 정답이에요. 마이너스 칠 나왔잖아요. 자, 다음에 이의 보수식으로 만들어 보면은 일의 보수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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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더하기 일, 영, 영, 일. 이 부분이 일의 보수였죠. 여기에 플러스 일씩 해주면 이의 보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의 보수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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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더하기 일, 영, 일, 영이 되겠습니다. 세로식으로 써볼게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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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영을 세로식으로 더하면 일, 영, 일 올라가죠? 영 되고 일 올라가죠? 일이고, 자, 일 캐리가 발생했는데 이 캐리는 어떻게 해요? 삭제시키죠. 자, 부호 비트를 확인해 봤더니 일입니다. 부호 비트가 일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보수를 취하죠. 부호 비트는 그대로 있고 영은 일로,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자, 이게 일의 보수죠. 여기에 플러스 일을 해주면 이의 보수가 되는 거죠. 자, 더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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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되죠. 이 부분은 가중치 코드로 해석을 해보면 마이너스 음수 칠이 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칠이 나오는데 그 과정이 캐리가 발생을 하더라도, 캐리가 발생을 하더라도 부호 비트를 확인해 보고 다시 한번 보수 처리를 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쉬운 계산식을 한 번 더 확인 차원에서 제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 정지시켜 놓고 한번 종이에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럼 정지시켜 놓고 풀었다고 가정하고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영, 영, 일 이고요. 거기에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각각 다 음수니까 보수를 취해주면 부호는 그대로 내려오고 영은 일로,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자, 부호 그대로 내려오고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일은 영으로. 자, 이를 세로식으로 풀어보면, 자, 더해보면 영, 일, 두 개가 생겼으니까 영이고 캐리가 발생하죠. 자, 캐리가 발생했으니까 일, 일 이렇게 되죠. 자, 이 캐리는 일의 보수에서는 제 최하위 비트에다 더해주니까 일, 영, 일, 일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부호 비트가 일이니까 다시 한번 보수를 취해주죠. 부호는 그대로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자, 그럼 이걸 가중치로 해석해 봤을 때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다. 자, 이의 보수는 일의 보수를 그대로 가지고 오고요. 그곳에 최하위 비트에다가 일씩 더해주면 이의 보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일일일 더하기 일일공일이 됩니다. 세로식으로 써볼게요. 일일일일, 일일공일. 자, 더해볼게요. 그러면 두 개니까 영, 자리, 자리 올림수 생기고요. 영, 자리 올림수 생기고, 일, 자리 올림수 생기고, 일, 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의 보수에서 자리 올림수는 don't care 버려버리고요. 부호 비트가 일 나왔으니까 부호 비트 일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보수 일의 보수 일의 보수 먼저 취해주면 부호는 그대로 내려오고 일은 영으로, 영은 일로, 영은 일로 거기에 플러스 일 해주면 이의 보수죠. 자, 두 개 더했으니까 영, 캐리 발생, 영, 캐리 발생, 일, 일. 일일영영을 가중치로 해석해보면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결론을 요약해보면 캐리, 캐리가 발생해도 부호 비트가 일이면 다시 보수 처리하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음수와 음수의 가산에서 캐리가 발생해도 중간 결과죠. 중간 결과에 부호 비트가 일이면 다시 보수 처리하는 겁니다. 자, 다소 어려운 내용인 음수와 음수의 가산 처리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